그대가 말한 최후의 전쟁이 시작된 것 같소. 말해주시오. 무엇을 알게 된 것이오?
난 만물이 최후를 맞이하는 걸 목격했네. 끔찍한 혼종 군대가 세계를 하나씩 하나씩 유린했고, 어둠 속 그림자의 모습으로 그들을 조종하는 자가 바로 아몬이었네.
하지만 아몬에 맞설 방법을 이야기하지 않았소.
이 계시는 희망적인 것이었네. 고대의 목소리가 저 너머에서 들려왔지. 중추석이 그대를 희망으로 인도하리라.
중추석?
한 줄기 섬광이 테란 세계 코랄에 있는 젤나가 유물을 비추는 걸 보았네. 그게 계시에서 말한 중추석일세. 예언에서는 젤나가가 최후의 시간에 아몬과 맞설 것이라 했네. 난 이 중추석이 우리 젤나가에게로 인도할 거라 믿네.
난 항상 그대를 믿어왔어, 제라툴. 그러나 지도자라는 직무는 내게 많은 걸 요구했어. 과연 그걸 짊어질 수 있는지 나 자신도 확신이 안 서곤 하오.
그대의 의심은 근거 없는 것이네. 자네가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지도자가 되려면 지금 자네의 모습을 받아들여야 하네.
그대는 코랄에 있는 짐 레이너에게로 가서 중추석을 받으시오. 난 전쟁에 대비해 병력을 결집하겠소. 그대가 돌아올 즈음이면 기사단은 준비를 마쳤을 것이오. 엔타로 테사다르 친구여.
엔타로 아르타니스, 형제여.
제라툴, 그대는 제임스 레이너에게서 젤나가 중추석을 받아와야 하오. 나의 병력은 아둔의 창을 다시 가동시키겠소. 아둔의 창은 다가올 전투에서 더할 나위 없이 소중한 전함이 될 것이오. 테사달의 그림자가 그대를 감추어주길.
공허의 구도자가 파괴됐다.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가?
저그다. 암흑 정무관님을 보호해라.
음, 이 지역에 있는 저그는 모두 제거됐을 텐데. 추적자들이여, 서둘러 근처 연결체 지점으로 이동해 형제들에게 경고해라. 난 좀 더 조사해봐야겠다.
심판의 시간이다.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사방이 적이다. 조심해서 전진하라. 좋다. 흥미롭군. 지금 정멸을 사용해 이 균열을 건너가야 한다. 좋다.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뮤탈리스크다. 입자 분열기로 집중 공격해라. 공허는 살아온다. 흥미롭군. 지금은 따르겠다. 아무도 모르게.
제라툴, 기사단은 이곳에 있었습니다. 칼라 안에서 더 이상 그들을 감지할 수 없습니다.
그건 불가능하지 않소. 그대들은 신경삭을 끊지 않는 이상 칼라에서 사라질 수 없을 텐데.
그 불가능한 일이 일어난 겁니다. 아르타니스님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칼라 속 그분이 계셔야 할 자리에 공허만이 느껴집니다.
그림자가 우릴 뒤덮고 있어, 집행관. 아르타니스는 큰 위험에 빠졌소.
병력을 모아 그분을 찾으십시오. 우리 쪽 차원장인 카락스가 이 연결체 지점을 재건하게 도와줄 겁니다. 제라툴, 아르타니스님을 구해야 합니다.
암흑 정무관 제라툴린, 저는 칼라이 계급의 카락스입니다.
친구 카락스여, 이 연결체를 최대한 신속히 구축해야 하네.
차원 균열이 열렸습니다. 이제 탐사정은 광물로 돌아가 채취를 계속할 수 있습니다. 수정탑이 완성됐습니다. 이제 수정탑을 통해 관문에서 지상 병력을 소환할 충분한 보급품을 얻었습니다. 이 관문들에서 전사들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
나는 어둠.
나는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공허는 나는 원식의 목소리다. 네.
공허 수정탑. 이걸로 나의 네라짐 형제들을 소환할 수 있겠군.
암흑 정무관이시여, 부름을 받고 왔습니다. 주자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훌륭합니다. 더 큰 적의 위협을 상대하려면 전사들을 추가로 소환해야 합니다. 연결체 지점이 재건됐습니다. 전사들이 준비되는 대로 임무를 계속 수행하십시오. 암흑 정무관님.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우리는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나는 원시, 나는 어둠의 신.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원하는 공허는 나는 원식의 목소리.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여기 광물이 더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그 원하는 나는 원식의 목소리다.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심판의 시간이다. 나 여기 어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원하는 내 능력을
제라툴, 저그가 공격해오고 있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나는 원식의 목소리다. 원하는 내 능력을 원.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현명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저기 공허 수정탑이 또 하나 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제라툴님. 소리다.
제라툴, 칼라를 거부한 자.
나,
이 광전사들은 타락했다. 환종이 배후에 있는 게 분명하다. 단단히 준비해라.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명령만 말하라. 음, 원하는가? 공허는 차가운 것.
이것이 이 지역의 마지막 공허 수정탑인 것 같군.
어둠 속에서 우리가 왔습니다. 차가운 것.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심판의 시간이다. 나
내 더 필요합니다.
공허는 차가운.
집행관 셀렌디스, 사라진 기사단을 만났지만 모두 타락한 상태요. 마치 조종이라도 받는 것처럼. 셀렌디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제라툴, 그, 그대의 존재가 느껴져. 칼라가 분노로 가득 찼어. 나의 정신이 흡수되고 있어.
아르타니스, 견뎌야 하네. 우리가 지금 가고 있네.
너의 목숨은 의미도 목적도 없다. 내가 구원해 주마.
아몬, 어둠의 신이 이곳 아이어에 있다. 그가 칼날을 조종하고 있어. 기사단은 장악당했다. 우리 하지만 신경삭을 끊었기 때문에 영향을 받지 않는 것이다. 형제들이여, 이 광기를 멈추는 건 우리에게 달려있다. 난 구원의 길을 찾노라. 아르타니스에게 가야 한다. 너무 늦게 도착하지 않기를.
들린다. 망각의 속삭임, 구원의 속삭임이.
혼돈의 시기, 지구의 빛이 되리라. 날 찾아.
분노, 광기.
난
그의 속삭임이 들려온다.
싸우게 아르타니스. 아몬에게 굴복하지 말게.
끝없는 증오.
아몬이 칼날을 타락시켰네. 그 신경삭을 통해 그댈 조종하는 것이야. 신경삭을 제거해야 하네. 아몬,
육체와 프로토스 모두 나의 것이다. 망가진 순환을 끊겠다. 너는 날 막지 못하리라.
내 목숨을 아이어에.
중추석이 인도할 걸세. 젤나가를 찾게.
제라툴, 날 용서하시오.